이거 사진을 찍으면 어떡해?
동영상, 동영상.
왜?
유튜브 안 해?
아, 할 거야?
편집해. 응, 팬티 나왔어. 응.
풀떼기 파티야? 엄청 싱거워. 똑같은 거 입고 내게 더 싱거운 것 같아. <laughs> 이건 뭐야, 이거? 아니, 아, 찍고 있으라니까. 어, 그치.
아직 안 올라오셨죠, 동영상은? 아, 이거 쌤 거였구나, 탄산수?
아, 네.
아, 쌤.
눈 좀 떠봐, 까꿍아.
붓기가 빠져봐야지.
그래도 너무 선이 진하지 않아? 저쪽은? 봐봐, 봐봐.
응.
어떡해. 정말. <laughs> 이제 봐봐, 봐봐. 웃는 거야, 우는 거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주 개그맨, 아, 내가 개그맨 시켜야 되겠다.
저러고 또 자는 거야.
눈 좀 떴으면 좋겠다.
그냥 같이 있을 때.